탈모 안 빠지게, 가늘어지지 않게 복합 마이녹실로 치료하세요. 비타민과 엘멘토를 더해 영양까지 생각하는 탈모 치료제, 탈모 치료 솔루션 복합 마이녹실, 먹는 마이녹실 S.
현대약품 마이녹셀. 빠짐없이 모자람 없이 탈모 케어.
샴푸도 역시 마이녹셀로 시작.
두피, 모발 탈모 케어.
탈모 케어 샴푸 마이녹셀. 앰플도 있습니다. 현대약품.
새로운 두산을 소개합니다. 에너지 걱정 없는 첨단 스마트팜. 수소, 전기, 열을 동시에 생산하는 트라이젠. 전기로 움직이는 미래형 건설기계. 탄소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인 수소 터빈. 사람을 돕는 협동 로봇과 해상풍력 발전. 장시간 비행이 가능한 수소 드론에 이르기까지. 기대하세요. 새로운 두산이 출발합니다. 두산.
Girard Perregaux. Girard Perregaux.
물에서 얻는 무한한 자원, 수소. 지속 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쏘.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코로나 신규 확진자는 62만 명으로 하루 새 22만 명이 늘었고 사망자도 단숨에 400명대로 올라섰습니다. 예측에 실패한 정부는 유행 정점과 확진자 전망을 수정하겠다고 밝혔고 내일 거리두기 완화를 두고도 고심에 빠졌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밑그림을 그릴 인수위원회가 24명의 인수위원 인선을 마무리하면서 공식 출범을 눈앞에 두었습니다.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추천한 인사들이 대거 포진하며 인수위부터가 통합정부 구상을 실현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대통령 집무실 이전지를 두고 막판 고심에 들어갔습니다. 광화문에 있는 외교부 청사와 용산 국방부가 유력 후보지로 좁혀졌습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 그 당시 국가정보원 특수활동비를 뇌물로 받은 혐의로 수감됐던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가 4년 만에 가석방됐습니다. 국정농단 사건에 연루돼 수감됐던 삼성그룹 최지성 전 미래전략실 실장과 장충기 전 미래전략실 차장도 자유의 몸이 됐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이 발생했던 후쿠시마현 앞바다에서 어젯밤 규모 7.4의 강진이 발생해 4명이 숨졌습니다. 열차 탈선과 정전 등 피해가 속출했고 원전도 한때 가동을 멈췄다가 복구됐는데 전문가들은 일주일간 또 강진이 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이 3년 3개월 만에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올리고 연내 6차례 추가 인상을 시사했습니다. 이번 금리 인상 소식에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미국과 우리 증시는 큰 폭으로 올랐고 원달러 환율은 21원 하락했습니다. 많이 놀라셨죠? 62만 명 확진, 코로나 최악의 날이었습니다. 어제 예측치보다 4만 명이 적게 발표돼 이상하다 싶었는데 하루 만에 22만 명이 늘어난 겁니다. 한 달 전과 비교하면 무려 6배 가까이 이틀 만에 100만 명 증가한 거고 사망자 역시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일주일 평균 37만 명 정도가 정점일 거라 말해온 정부의 해명이 궁색하게만 들립니다. 조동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40만 명대를 보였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하루 사이 62만 명까지 치솟았습니다. 하루 확진자가 10만 명을 넘은 지 한 달 만에 5배 넘게 증가한 겁니다. 신속항원 검사 양성도 확진으로 인정하면서 어제 집계 오류가 발생했던 7만 명가량이 새로 포함됐기 때문입니다. 이를 제외하더라도 오늘 신규 확진자만 55만 명가량입니다. 일주일 기준 하루 평균 확진자도 38만 7천 명으로 어제까지만 해도 최대 37만 명인 전망치를 넘지 않았다고 강변한 정부는 할 말이 없게 됐습니다.
우선 이 규모는 주 평균 확진자 규모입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이 규모를 절대적인 상한 규모로 보도하고 있으나 주 평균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사망자 역시 하루 새 265명이 늘어 429명을 기록했는데 대형 재해나 전쟁에서나 볼 수 있는 수치입니다.
어제 164명에서 엊그제 지금 429명으로 2배 증가한 것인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루 사이에 증가한 것은 아니고 사망 시기의 분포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졌다라는 말씀.
방역당국은 일주일 정도 후에 정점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5월까지 미뤄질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 정점에 도달하지 않았다. 확진자가 더 늘어날 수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 입원 환자, 중증 사망자가 늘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
특히 내일 발표되는 거리두기 조정안이 사적 모임 8인, 영업 제한 밤 12시로 완화되면 정점은 더 늦춰지고 위중증과 사망자도 더 늘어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MBN 뉴스 조동욱입니다.
K방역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한국은 이제 전 세계에서 일일 확진자가 가장 많은 나라가 됐습니다. 중국은 한국산 물건을 수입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코로나19가 들어왔다고 주장할 정도가 됐죠. 대선을 앞두고 취해졌던 거리두기가 섣불렀던 걸까요? 그렇다고 다시 방역을 강화하기도 그렇고 전면 해제도 어려운 진퇴양난의 상황. 결국 당국의 정책 오판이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 걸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 코로나19 상황 취재하는 사회정책부 정태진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정 기자, 정부 예측이 또 빗나갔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네, 기존 정부의 예측치는 지금의 신속항원 검사죠. 그러니까 병원에서 신속항원 검사를 받고 양성이 나오면 확진자로 인정하는 체계를 전혀 반영하지 않은 겁니다.
네.
이제는 선별진료소에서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동네 병의원에서 5분 만에 결과가 나오다 보니 그동안 PCR 검사를 받지 않았던 숨은 감염자들이 대거 검사를 받은 겁니다. 정부 예측은 이런 숨은 감염자를 고려하지 않았던 겁니다.
잠재되어 있는 숨은 감염자가 보통 1.5배에서 2배 사이 100만 이렇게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지금 마구마구 확산 거라 그래요. 정부가 이 상황에서 정확하게 국민에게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 안 해주면 계속 확산되고.
사망자도 400명을 넘었지 않습니까? 이거 거의 재앙 수준이잖아요.
100명이 채 안 되던 사망자가 불과 몇 주 사이에 400명대로 급증했습니다. 보시면요, 요양병원에서 사망한 분들이 148명으로 35% 정도를 차지합니다. 코로나 사망자의 50%는 기저질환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명확한 사망 원인을 구별하기 어렵다는 게 방역당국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정부 말에 의하면 기저질환 때문에 숨진 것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꼭 코로나19 때문에 숨진 건 아닐 수도 있다. 이 얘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통계적으로는 모두 코로나 사망자로 잡히지만 꼭 코로나 때문만은 아니라는 궁색한 변명이 깊이 묻어나는 대목입니다.
네.
하지만 국가 당국자들이 사망 원인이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고 계속 부인하는 게 유족이나 국민 눈에는 좋게 보일 리 없습니다. 치명률이 0.1%로 독감 수준이라고는 하지만 기저질환자나 고령자들은 더 없는 불안감에 휩싸여 있다는 걸 정부가 모를 리 없죠. 그런데도 자꾸 별거 아니다, 안심해라, 이렇게 신호만 보내는 게 비판받아 마땅하다는 지적입니다.
네.
확진자가 나오면 2, 3주 뒤에 위중증과 사망자가 후행하는 속성상 앞으로 사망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서 걱정이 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정점 시기는 도대체 정부는 언제로 보고 있는 겁니까?
정부는 애초 이번 주 아니면 빠르면 늦어도 다음 주면 정점이 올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었습니다. 손영래 중수본 사회전략반장은 오늘 지금 확진자 규모가 정점을 형성하고 있길 바란다며 일주일 정도 지켜보면 판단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예측이 틀린 것에 대한 사과도 없이 유행 정점 기간과 확진자 규모 예측을 수정하겠다고 입장을 급하게 바꾼 겁니다.
네.
전문가들은 정부의 수리 모델이 계속 틀린다면서 현 추이라면 정점이 1, 2주, 최대 한 달 정도까지 더 늦춰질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유, 뭐 1, 2주 뒤면 될 것이다 한 게 지금 벌써 몇 번이 됐습니다. 근데 정부가 내일쯤 거리두기를 조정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완화 쪽으로 들렸었는데요.
네, 제가 당국 고위 관계자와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현재 방역당국은 지금 현행 거리두기를 그대로 이어가길 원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자영업자들이 더 이상 버티기 힘들다고 하는 만큼 난처한 입장입니다. 일단 거리두기 전면 해제보다는 사적 모임은 8명, 영업시간은 밤 12시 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정점이 지나가면 실내 마스크 착용을 제외하고 전면 폐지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을 것 같습니다.
정부가 계속해서 뭐 괜찮다고 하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치명률도 뭐 감기 뭐 이하다 이렇게 말을 해서 그런지 시민들의 방역 심리도 좀 느슨해진 느낌도 듭니다.
네, 3차까지 백신 접종을 완료했지만 코로나에 걸린 뒤 완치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스스로들 소위 슈퍼 면역자라고 여기면서 아무 두려움 없이 갖은 모임과 행사를 열고 심지어 마스크 착용 해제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초 증상 후 8일까지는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배출돼 타인을 감염시킬 수 있는데 7일 격리가 끝나면 자유를 만끽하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아, 예.
전문가들은 매우 위험천만한 행동이라며 본인보다는 주변의 부모님과 기저질환자들을 위해서 꼭 마스크를 착용하고 방역수칙을 잘 지켜줄 것을 거듭 당부하고 있습니다.
하긴 얼마 전에 뭐 델타 오미크론이라는 혼합 바이러스가 또 돌고 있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우리는 아직 정점이 오지 않았다는 걸 잊지 말아야겠죠. 지금까지 정태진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